안녕하세요. 도리쌤입니다. 오늘 보건 공중 파트 4문제 정도 풀어보겠습니다. 1번 지역사회 건강사정을 위해서 지역사회 간호사가 심층 면담했다고 했죠. 인터뷰를 했을 때 이 자료 수집의 방법과 이 자료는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정답 2번입니다. 간호사가 직접 인터뷰했기 때문에 면담은 직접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면담한 그 내용, 뭐 음성 파일일 수도 있고 문자나 영상일 수 있겠죠. 통계 숫자가 아닌 인터뷰를 통한 그 자료는 양이 아니라 퀄리티, 질적인 자료라고 표현합니다. 통계, 숫자로 표현되는 것은 양적 자료, 면담을 통한 어떤 내용은 질적 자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지역사회 간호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자료 수집을 할 때 1차적인 직접법이 있고 2차적인 간접법이 있는데요. 보기에서 1번 인구 센서스 자료를 통한 것, 2번에 보고서를 통한 것, 4번에 통계 자료를 통한 것은 지역사회 간호사가 직접 한 게 아니죠. 기존 자료나 보고서, 문서를 활용하는 것은 2차적 간접법이고 문제에서 묻는 1차적 직접법은 정답 3번입니다. 행사에 어떤 그 세레모니, 의식에 직접 참여하여 파악하였다면 간호사가 직접 하는 1차적 방법입니다. 정답 3번이었습니다. 3번 범이론 모형 TTM이 나왔는데요. 먼저 위에 건강행위의 변화, 대상자들의 건강과 관련된 행위의 변화는 5단계가 있다라고 공부하셨을 거예요. 1단계 계획 이전은 생각조차 없는 단계, 2단계 계획은 생각만 있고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는 겁니다. 3단계 준비는 날짜를 정말 정하고 그 날짜는 너무 먼 날짜면 안 되겠죠. 한 달 이내로 날짜를 정한 사람은 3단계 준비죠. 3단계까지는 아직 행동에 들어가지 않은 단계가 되겠습니다. 4단계 행동은 행동에 들어간 지 시작한 지 아직 6개월이 안 된 사람이고 5단계 유지는 행동에 들어간 지 시작한 지 6개월이 넘게 계속 유지하고 있는 단계가 되겠죠. 그런데 그 단계별로 이러한 변화 과정이 있다라는 또 다른 설명이 있습니다. 보기에서처럼 음주를 하고 있던 분이 음주가 아닌 더 긍정적인 또 다른 대체하는 행위를 대체한다라는 것이 바로 2번 역조건화입니다. 반대 조건이란 뜻인데요. 카운터 컨디셔닝은 대체 조건 형성이라고도 합니다. 즉 음주를 대신하여 대체하는 조건을 만든다는 뜻이죠. 음주와 반대로 역조건을 형성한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보기의 내용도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자료를 보시면 우리가 변화 과정 5단계별로 이러한 중재 전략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까 5단계 중에 1단계, 2단계, 즉 계획 전 생각도 없는 사람, 2단계 계획, 생각만 있는 사람은 의식 제고, 즉 의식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수집해서 의식 제고, 의식 고치라든가, 극적 해소는 본인의 부정적 감정이나 갈등, 고민 등을 표출하는, 표현하는 과정을 극적 해소라고 하고요. 환경 재평가는 본인의 불건강 행위로 인해서 주변에 어떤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를 평가해서 깨닫는다는 뜻이고, 자기 재평가는 내가 이래서야 되겠는가, 내 행동을 정서적으로, 인지적으로 자기 행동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알고 있던 지식, 또 기준과 행동이 다르다라는 거를 이제 불만족을 느끼고 스스로 이제 동기부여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기 재평가는 이제 준비 단계로 들어가는데 아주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사회적 해방은 사회적으로도 내가 지금 건강 행위를 하는 것과 사회적 흐름도 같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즘 다 운동한대더라. 나도 이제 운동해야 되는 거 아닌가. 사회 분위기 속에서 이런 식의 깨달음을 사회적 해방이라고 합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행위적 변화 과정, 그래서 3단계 준비하고 4단계 행동에 들어간 사람, 5단계 행동에 들어간 지 6개월이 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기 해방, 자기 선언이라고 결심한 내용을 막 여기저기 공표하는 단계, 그럼으로써 책임감을 갖게 되기 때문에 준비 단계에서 행동 단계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극 통제는 본인이 불건강 행위를 이제 끊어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를 조절하고 피하고 극복할 어찌 보면 대체, 대안을 시도하는 거죠. 조력관계는 본인의 결심을 도와줄 어떤 서포트 받을 수 있는 관계. 그래서 같이 모임을 갖는다든가 그런 조력관계를 형성하게 되고요. 대체 조건 형성은 아까 우리 공부했듯이 불건강 행위를 다른 더 좋은 긍정적 행위나 경험으로 바꾸는 역조건, 거꾸로 조건을 만든다는 뜻이고요. 강화 관리는 이제 예를 들어 운동과 같은 긍정적 행위에 대해서 이제 본인 스스로에게 보상을 하고 나쁜 그런 건강 행동에 대해서는 보상을 줄이는 좋은 것을 강화한다는 뜻입니다.
다소 난이도 높은 내용인데요. 일단 5단계를 먼저 익히시고 그 5단계의 단계별로 또 할 수 있는 중재 전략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4번 고도 비만인 사람이 나 이제 탈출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여기저기 사람들에게 공표하는 것이 1번 자기해방, 자기선언이라고 했죠. 이제 준비 단계에서 행동 단계로 넘어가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결심을 공개함으로써 의지, 책임감을 갖게 되기 때문에 실제 행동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중요한 자기해방, 자기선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